두 개의 지문이 있습니다. 몇 번 실패하든 중요한 것은 실수로부터 계속 배우는 것이다. 두 번째, 돈이 얼마나 많은지는 중요하지 않고 돈으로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하다. 이 두 문장을 영어로 표현할 때 important, it is important, it is not important 이런 단어가 생각나셨을 겁니다. 오늘 수업을 마치고 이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사용해서 편안하게 쉽게 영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본 수업에 앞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영어 습득에 관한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Do you want to eat out or cook at home? 집에서 먹을래? 외식할까? It doesn't matter. 상관없어. 이처럼 it doesn't matter. 상관없어. 영어 문장과 그거와 상응되는 해석을 무한적으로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면은 습득이 된다고 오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앵무새처럼 무작정 듣고 따라하면은 입만 아파요. 아직 우리 인간이 언어를 어떻게 습득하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는 것은 이렇게 앵무새처럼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이것은 언어 습득에 도움이 안 되는 것. 이것은 확실히 압니다. 언어, 특히 제2 외국어를 습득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implicit knowledge, meaningfulness, and so on. 예를 들어서 Do you want to eat out or cook at home? 외식할래? 집에서 밥 먹을래? 상관없어. 여기서 상관없어 라는 뉘앙스를 표현할 수 있는 영어 방법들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Either will do. I'm fine with either. It doesn't matter. 기타 등등. 한국어를 먼저 보시고 그거에 합당한 뉘앙스, 표현을 안에서 끄집어내는 것. 이것이 습득입니다. 영어와 한국어를 같이 보면서 무작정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것은 습득이 아닙니다. 또한 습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한국어를 보고 생각을 해서 끄집어내는 것과 맹목적으로 듣고 따라하는 것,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As a teacher at Sunshine English, I don't just teach English. I try my best to teach how to acquire English. I just want to tell you that. 오늘 저와 함께 It doesn't matter 이 표현 하나 집중적으로 공부해 볼까 합니다. 이 표현의 뉘앙스를 정확히 알면 정말이지 수많은 멋진 영어 문장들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매너라는 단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너는 명사와 동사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매너가 동사로서 to be of interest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해석은 중요하다, 영향을 주다, 관심이 많다, 괜찮다, 기타 등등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관적인 어떤 개인적인 중요함, 관심 이런 느낌이 있다는 것. 예를 들어서 The document is important. 그 문서는 중요하다. 중요한 문서이다. 말 되지요. 그러나 The document matters to me. 그 문서는 나한테 중요하다. 안 됩니다. 여기서는 important만 사용하지 matter를 사용할 수가 없다는 점. 그럼 언제 사용하느냐? Family. My family matters to me. 가족은 나한테 중요해. 어떤 주관적인, 개인적인 중요성. Her wealth doesn't matter to me. 그녀의 재산은 나한테 중요치가 않아. 관심이 없어. 뭐 이런 뜻. You're late. Again. Not that it means it matters to me. 너 또 늦었네? 나랑 상관없지만 너 또 늦었다. 이처럼 어떤 화자 또는 to you, to him 어떤 사람의 주관적으로 관심이 있다, 중요하다, 영향을 주다 이런 뉘앙스가 내포되어 있다는 것이 동사 matter입니다. 실전에서 it doesn't matter 이 phrase 많이 사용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it doesn't matter 뒤에는 if절이나 WH word가 많이 옵니다. 어떤 것이 와서 생략됐는지를 알고 사용하는 것과 it doesn't matter 상관없다 이렇게 1대1 암기해서 사용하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The key point of today's lesson. If WH word가 어떻게 사용돼서 it doesn't matter가 어떤 뉘앙스를 갖고 있는지 이것을 습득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it doesn't matter 뒤에 if 플러스 문장 옵니다. 그럼 예를 보면서 뉘앙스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비가 와도 상관없어. 여기서 상관없다는 것은 나한테 중요하지 않다. 나는 괜찮다. 나한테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것. important하고 약간 달라요. 자기 어떤 주관적인, 개인적인 중요성. 밖에 비가 와도 상관없다. 뭐부터 나와야 되겠죠? It doesn't matter. It doesn't matter. 비가 오던 안 오던, 인지 아닌지, 하든지 안 하든지 if죠. If it's raining outside. It doesn't matter if it's raining outside. 여기까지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밖에 비가 와도 상관이 없어. 왜? 우린 그래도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밖에 비 오면 어때? 그냥 실내에서 재밌게 놀면 되지. 가라오케나 하자. 밖에 비가 와도 상관없어. 우린 그래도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이렇게 같이 가는 문장들이 있어요. We can still have a good time. It doesn't matter if it's raining outside. We can still have a good time. It is raining outside. 생략하고 it doesn't matter. We can still have a good time. Hey guys, it's raining outside. Hey, it doesn't matter. We can still have a good time. 바깥에 비가 온다는 말을 들었을 때 상관없어. 그래도 우리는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 알고 생략하는 것과 말을 못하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다는 점. 실수를 해도 상관없어. 뭐부터 나오면 될까요? It doesn't matter. 실수를 해도 if you make mistakes. It doesn't matter if you make mistakes. 왜 상관이 없을까요? 누구나 실수를 하니까. Everyone makes mistakes. It doesn't matter if you make mistakes. Everyone makes mistakes. Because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 거고요. It doesn't matter if you make mistakes. Hey, everyone makes mistakes. 여기서 제가 말을 잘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영어에서는 mistake, mistake 반복하는 것을 되게 좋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it doesn't matter if you make mistakes. Everyone makes them. Mistake를 갖다가 them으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다음 문장. 다 이해하지 못해도 상관없어. 수업 시간에 많이 쓰는 말이죠. 야, 괜찮아. 다 이해 못해도 괜찮아. It doesn't matter if you don't understand everything. It doesn't matter if you don't understand everything. 왜 상관없을까요? 다시 복수하면 되니까. We can go over it again. It doesn't matter if you don't understand everything. Why? Because we can go over it again. It doesn't matter if you don't understand everything. We can go over it again. 너 완벽하지 않아도 돼. 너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너 완벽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같은 맥락의 뉘앙스죠. 뭐부터 나올까요? It doesn't matter if you're not perfect. It doesn't matter if you're not perfect. 왜? 완벽한 사람 없어. No one is perfect. It doesn't matter if you're not perfect. No one is. 뒤에 있는 perfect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왜? 반복되기 때문에. It doesn't matter if you're not perfect. No one is. Don't worry about it. 다음은 it doesn't matter WH word. WH word 정말 문장에 많이 나오죠. 이거 공부 좀 많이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상관없어. 또 상관없다는 얘기 나오죠. 뭐부터 나올까요? It doesn't matter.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 How long it takes. It doesn't matter how long it takes. It doesn't matter how long it takes. 왜? 난 널 기다릴 거야. 얼마나 걸려도 괜찮아. 갔다 와. 나 계속 기다리고 있을게. I'm willing to wait for you. It doesn't matter how long it takes. I'm willing to wait for you. 여기서 그냥 I will wait for you. 둘 다 가능합니다. It doesn't matter how long it takes. I'm willing to wait for you. 여기서 덤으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교과서에서는 wait for you 전치사 for를 써야 된다고 많이 강조합니다. 저도 wait for someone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그러나 실생활에서 원어민들은 wait for you, wait on you 전치사 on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가 항상 맞는 것은 아니라는 점.
우리가 직면한 문제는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아. 상관없어. 나한테 영향 미치지 않아. It doesn't matter what challenges we face. It doesn't matter what challenges we face. 여기서 what challenges는 what kind of car, what type of cake, what size, what age, what height. It doesn't matter what challenges 직면하다 we face. 왜? 함께 해결할 것이다. We will figure it out together. It doesn't matter what challenges we face. We will figure it out together. It doesn't matter what challenges we face. We'll figure it out together. Figure them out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 영어가 얼마나 어려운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상관없어요. It doesn't matter. 얼마나 어렵다? How difficult 영어가이다. English is. It doesn't matter how difficult English is. 왜냐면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직역입니다. 나 시간 많아요. I have all the time in the world. It doesn't matter how difficult English is. I have all the time in the world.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 상관없어요. 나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나한테 영향을 주지 않아요. 뭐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It doesn't matter what other people think. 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행복하다는 것. 내가 행복하다는 것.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I am happy. It doesn't matter what other people think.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you are happy. That I am happy. 이런 문장 만들 수 있으면 영어 잘하는 겁니다. 여기서 덤으로 한 말씀 드립니다. 영어를 빨리 바르게 말을 하기 위해서는 문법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책상을 만들었다. 내가 만든 책상. 생각 없이, 문법 생각 없이 툭툭 튀어나와야 되는 거죠. 책상을 만들었다는 평문이죠. I made a desk. 내가 만든 책상은 하나의 단어죠. The desk I made. 책상을 만들었다? 내가 만든 책상. 연습 필요하시면 알려주십시오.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It doesn't matter 뉘앙스 습득하는 최고의 방법은 영작입니다. 그럼 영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끝내기만 하면 어떻게 하든 상관없다. 직역입니다. 야, 어떻게 하든 끝나기만 해. 그게 중요한 거지. 뭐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상관이 없다. It doesn't matter. 어떻게 네가 그것을 하던. How you do it. It doesn't matter how you do it. As long as you finish it. It doesn't matter how you do it as long as you finish it. It doesn't matter how you do it as long as you finish it. 경험이 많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당신의 가능성을 믿습니다. 상관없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It doesn't matter. 너가 없어도. If you don't have a lot of experience. It doesn't matter if you don't have a lot of experience. 나는 믿는다. I believe in your potential. Hey, it doesn't matter if you don't have a lot of experience. I believe in your potential. 이것을 죄송하지만 제가 경험이 없어서요. It doesn't matter. I believe in your potential. If you don't have a lot of experience를 생략할 수도 있겠죠. 왜? 상대방이 먼저 언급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외식을 하든 집에서 요리를 하든 나는 상관이 없다. 나는 괜찮다. 나한테 영향을 미친 것은 없다. 나한테 중요하지 않다. 둘 다 괜찮다. 이런 뉘앙스죠. 뭐부터 시작할까요? It doesn't matter. 뭐가? If we eat out or cook at home. It doesn't matter if we eat out or cook at home. 이 문장을 만들 수 있지만 앞에서 언급했기 때문에 it doesn't matter 이렇게 사용하는 것과 it doesn't matter를 그냥 상관없다라고 암기, 기계적인 반복적인 암기하는 것과는 습득과 학습의 차이입니다. 오늘의 아웃풋 두 문장 오늘 배운 것을 활용해서 영어로 크게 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어의 뉘앙스를 습득하는데 최고의 방법은 영작입니다. 죄송합니다. 영작 연습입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and we'll see you tomorrow.